novagard의 버실루비는 다양한 산업을 위한 실리콘 윤활제입니다. 주로 전자, 자동차, 항공기 제작 등에 사용됩니다. novagard 버실루비 주요 모델별 요약하면 G330M 고온 고압 환경에서도 안정적, 탁월한 산화 안정성 and 방사선 저항성, MIL-L-1 5719 군수 규격 준수. G624 고무 플라스틱 보호용, 산화, 부식, 열화에 강한 내산성, 장기간 안정적인 성능 유지. G635 가스밸브 and 전기 접점 보호용, 탁월한 방수성 and 절연성, 높은 내열 안정성. G661 전기 연결 보호 및 절연성 강화, 가스 누설 방지와 내구성 우수, 전기전자 장비용으로 최적화. G687 음용수 시스템 승인 NSF STANDARD 61 인증, 고압 고온 환경에서도 안정적, 화학적 비활성 낮은 독성. G697 넓은 온도 범위 마이너스 55도에서 150도, 고무 플라스틱 보호 산화열화 방지, 고온 환경 장비용. G641과 G644은 전자산업용 열전달 화합물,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반도체 ballast에 적용. G644은 G641의 저점도 버전입니다. 오늘날 novagard는 다양한 산업을 위한 실리콘 윤활제입니다. G330M, G624, G635, G661, G687, G697, G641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당사 홈페이지 microuv co KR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